공원 부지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예요?
네, 한남 저기 여기 낮은 빌라들 보이는데 여기 담벼락 <laughs> 좀 허름한 담벼락이 보이시는데요.
네. 예.
이 담벼락부터 해서 쭉 카메라를 돌리시면 저기 T스테이션 쭉 가시면 T스테이션 보이실 거예요.
예. 예. 네. 티스테이션.
저기가 대로인데요.
네, 그물망처럼 생긴 건물. 거기가 티스테이션인가요?
네, 그렇죠.
네.
그 끝까지, 여기 대로 끝까지 지금 차가 다니고 있는 대로 끝까지가 다 한남공원 부지예요.
아, 음,
이게 8,500평이고 서울시청 광장의 두 배만한 크기입니다.
음, 음.
이렇게 지금 위에서 봐서는 그렇게 넓어 보이진 않는데 굉장히 넓은 부지죠.
아, 여기 지금 차들이 막 다니고 있는
네. 저기 육교 바로 앞까지가, 예.
아래. 아, 네.
그 미군 그 막사 같은 게 보이시죠?
네.
예, 저 막사가 끝이에요. 이 공원 담벼락의 끝입니다.
아, 그렇군요. 저 막사는 뭘로 사용했던 건가요?
저도 저기는 한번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은데 미군 시설로 사용을 했었던 것 같아요.
음, 아, 아,
지금 이게 바로 정면으로 보이는 데가 한남 나인원인데요.
음, 네.
여기가 이제 지금 고급 주택 나인원이 이제 입주를 시작을 했는데 여기도
아, 음. 지금 요 땅이 미군들이 야구장으로 썼던 데라고요?
예, 이 공원 부지는 야구장 또 농구장 이렇게 썼던 데고 바로 앞에가 이제 미군들 숙소였거든요.
음, 음. 아, 지금 나인원이 미군 숙소였어요?
지금 예. 네, 미군 숙소 자리에다가 지금 이제 나인원이 건축이 된 거고 바로 이제 부대 시설인 거죠.
아, 아,
이 숙소의 부대 시설로 썼던 부지입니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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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군요.
이 공원 이 부지가. 네. 원래는 이게
이게 공원인데 왜 우리나라 사람들이 안 쓰고 미군들이 썼나요?
그러니까요. 이게 이제 공원 부지가 원래는 1940년에 지정이 됐는데 공원으로 지정이 됐는데 지정하고 나서 이제 공원으로 조성을 못하고 바로 이제 해방이 되고 그리고 전쟁이 일어나게 되죠. 그래서 1951년부터는 이 부지가 이제 미군들이 그때 처음으로 미군들이 군 부대로 사용을 하기 시작한 거예요.
음, 아, 아, 아,
그러면서 이제 미군들 사용을 하면서 1972년에 이 땅의 소유주가 정부에서 이제 민간인으로 바뀌는 시점이 되거든요.
네. 아, 네네.
그때 이제 정부에서 민간인에게 교환 용도로 이 땅을 민간인에게 넘겨주게
아, 그럼 민간이 갖고 있는 땅과 얘를 바꾼 거네요?
된 거죠. 그렇죠. 어떤 사정에 의한 건지 모르겠는데 교환을 해줘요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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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민간 소유가 된다.
이 땅을 해서 교환 용도로 해서 그 민간에게 넘겨주게 된 거죠.
아, 어,
그래서 국방부 소유였던 땅이 민간인에게 넘어가는 시점이 1972년이에요.
아, 어. 그럼 그때부터 부영이 이 땅을 가지게 된 건가요?
아니죠. 부영은 2015년에서야 소유권을 갖게 되는데 그때 이제 민간인 소유가 되면서 이제 부영까지 연결될 수 있었던 그 고리가 되고 그때 1972년도에 민간 소유로 넘어가지 않았으면 지금 이렇게 우여곡절을 겪지 않았어도 될 텐데 그게 이제 매우 안타까운 지점이고.
아, 음, 음. 아, 지금 잠깐 이쪽으로 오시겠어요? 지금 2주 후면 공원이 지켜질 수 있을지 아닐지가 판가름 난다고 그러는데 그게 무슨 내용인가요?
공원 일몰제가 올해 7월 1일부터 시행이 됩니다. 그래서 그때까지 이제 보상을 완료하지 못한 공원에 대해서는 공원 지정의 그 효력이 상실되게 되는 거죠. 예, 그래서 그런 대상 부지예요.
네.
이게 이제 장기 미집행 도시계획 시설 공원으로 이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1940년에 지정을 한 땅이어서 그리고 이제 1977년도에 다시 이제 그 건설교통부가 다시 공원으로 재지정을 하게 되는데 이제 그러고도 너무 오랜 시간이 흐른 거죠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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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동안 이제 보상을 못하고 있었던 공원 조성도 못했고 이 땅은 그랬던 땅이어서 그 공원으로 도시계획시설로 지정한 시효가 만료가 되는 겁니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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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올해 6월 30일이면.
6월 30일에만 만료가 되고 그거에 관한 행정결정이 2주 안에 제대로 되지 않으면은 지키기 어려운 건가요?
게다가 소유주는
어떤 거죠?
그렇죠.
2주라고 하는 시한이
그 이제 공원 보상을 하기 위한 그 절차가 진행이 돼야 되는데 그 절차의 하나가 이제 실시계획 인가를 내고 공원을 조성하겠다는 구체적인 계획을 이제 인가를 내는 과정이 실시계획 인가인데 그 실시계획 인가를 내는 데에 최소한 걸리는 시간이 3개월로 지금 얘기를 하고 있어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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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아, 네네.
그러다 보니까 이번 달 안에 그래서 30일 정도까지는 이번 달 안에 이 공원에 대한 결정이 바뀌지 않으면 이 공원은 이제 주민들이 한 번도 들어가지 못하고 이제 영영 들어가지 못하는 땅이 되는 거죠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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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음, 음. 그러면 이 공원을 지키는 거에 대한 키를 갖고 있는 사람은 누군가요?
누가 지켜줄 수 있나요?
지금은 가장 영향력이 있고 또 힘이 있고, 그러니까 시간이 많이 남아있다면 뭐 많은 사람들의 노력으로 결정될 수 있을 거예요. 근데 지금 2주밖에 시간이 남지 않은 상황에서는 이것을 감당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은 지금은 서울시장님이 지켜줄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.
시장님이, 서울시장이 이 공원을 지켜야겠다라고 결심하고 예산 투여를 결정하면 실시계획 인가가 가능하다, 그런 뜻인가요?
그렇죠. 예. 공원 조성을 서울시장이 책임지고 하는 거죠.
그렇군요. 공원으로 지정되고도 한 번도 우리나라 국민이 들어가 보지 못한 땅 한남근린공원의 생명이 결정되는 것은 2주가 남았습니다.